자, 무더운 여름 언니들 너무 더운 옷 입지 마시고 이렇게 시원한 리넨이라도 언니 통풍이 잘 돼야 됩니다. 그리고 입으실 때 이게 구김이 너무 많으면 안 돼요. 리넨 자체가 너무 두꺼워가지고 아시죠? 막 통풍 안 되고 뭐야 땀 차이고. 자, 그래서 우리 언니들 지금 너무 날씨가 덥기 때문에 어 지금 나는 더운 옷을 입고 있다 이러면 제발 좀 이렇게 시원한 옷을 입어주시기 바랍니다. 요 아이는 언니 플리츠래가 이제 제가 백화점 안 가셔도 된댔잖아. 그래서 보통 브랜드나 이렇게 백화점 매장에 이렇게 플리츠를 해가지고 가격대가 만만치가 않잖아요. 이제는 언니들 안 가셔도 됩니다. 합리적인 소비 우리 언니들 어, 알뜰한 소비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소재 자체가 요 아이는 언니들 되게 시원시원한 소재인데 몸에 감기면 안 되거든요. 그리고 요런 데도 언니들 어, 겨드랑이에 달라붙으면 안 돼요. 그런 소재는 입지 마세요 언니들. 저가 제품 사면은 또 사고 또 사고 언니들 자꾸 처박아 놓지 안 입어집니다. 제발 여름에는 시원하게 하지만 멋스럽게 이렇게 꾸밀 수 있는, 자, 트렌드 되는 이렇게 좋은.